우리 동물원에 반달곰 보러 가자.
아이, 무슨 곰이야. 걔 안 돼. 걔 양아치야.
아니야, 그 반달곰 가슴에 반달무늬도 있대.
그래, 그 가슴팍에 그 반달 타투라고 말이야.
에?
지가 뭐 반달파요? 뭐요? 말도 안 되는.
아닌데, 그 곰들 귀여워. 아기 곰 푸 봐봐.
아유, 푸가 뭐가 귀여워? 어? 걔는 그 옷을 입으려면 그 빤스를 입든가. 어? 왜 그 빨간 런닝구만 입고 돌아다녀?
응?
지가 뭐 붉은 악마요? 뭐요?
응?
어? 야, 걔가 그 아기 곰이었으니까 안 잡아갔지. 나이 좀 먹었어 봐. 그러면 바로 전자발찌 찼다고.
아이, 삼촌, 그럼 그 새하얀 북극곰은 어때?
아, 북극곰 안 돼. 걔 그 영하 40도에도 사는 애요.
응.
근데 니들이 자꾸 동물원 가니까 걔들이 이 더운데 밖에 나와 있어야 되잖아.
응.
그러면 애들이 얼마나 그 덥고 피곤하겠니?
응.
그러니까 곰들이 그렇게 TV 나와서 피로야 가라 이거 아니야.
응?